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건투TV 진행을 맡고 있는 약사 배범규.
저는 약사 강태영입니다. 선배님, 건투티비를 시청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졌다는 게 요즘 저희한테 질문이 그렇게 많이 들어온대요.
아, 그래요? 어떤 질문인지 궁금하네요. 혹시 뭐 제 전화번호를 뭐 물어보거나 그런 건 아니겠지?
어, 전화번호를 물어본 남자분들은 계셨어요. <laughs>
아, 농담이죠. 그럼 어떤 질문이었을까요?
어, 요즘 해외 직구로 비타민과 미네랄 같은 영양제를 많이 주문해서 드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런데 해외 직구 영양제는 복용량이 하루에 몇 번, 한 번에 몇 알 이런 식으로 되어 있지가 않아서 혼란스럽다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네, 맞아요. 그러면 오늘은 그 이야기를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네요. 해외 직구 영양제의 적정 복용량은 얼마일까 하는 거.
네네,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궁금하면 지금부터 건투티비에 집중해주세요. 자, 그러면 해외 직구 영양제의 복용량이 어떻게 표기되어 있는지 한번 먼저 살펴볼까요? 아, 근데 다 영어네요.
네, 그렇죠. 좀 보자마자 숨이 탁탁 막히는데요.
확실히 일 일 이 회, 일 회 일 정 이렇게 똑 떨어지게 정해져 있는 국내 영양제와는 복용법이 달라서 헷갈리기 쉬운 것 같네요.
일반적으로 해외 직구 영양제는 일 회 이 정, 일 일 최대 삼 회와 같이 단일 기준으로 정해져 있지 않은 것이 많은데요. 그래서 나에게 적합한 복용량은 얼마인지 확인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특이하게 이 영양제에는 적정 복용량이 몇 퍼센트로 되어 있어요.
네, 미국의 영양제에 흔하게 그런 표기가 되어 있는데요. 즉 이 퍼센트 디브이, daily value는 우리나라의 일일 영양성분 기준치와 같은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일일 영양성분 기준치가 제품에 표시되기 때문에 영양소 함량만 표시되었을 때보다 해당 식품의 영양적 가치를 이해하고 식품 간의 비교를 쉽게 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죠.
네, 그런데 선배님, 이 기준치가 연령이나 성별에 따른 권장 섭취량과는 또 다를 수가 있잖아요.
네, 그렇죠. 일일 영양성분 기준치는 사 세 이상 어린이부터 성인을 대상으로 하는 단일 기준이기 때문에 더구나 미국의 영양제에 표시된 퍼센트 디브이는 미국인의 영양소 섭취 기준을 바탕으로 하기 때문에 한국인의 영양소 섭취 기준과는 다른 부분이 있다는 점에 유의해야 합니다.
음. 일일 섭취량이 정확해야 하는 게 잘못 섭취할 경우 결핍이나 과다증이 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렇죠. 모든 게 다 그렇듯이 영양제도 부족하거나 넘치지 않게 복용량을 잘 조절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네, 맞아요. 간혹 보면 몸에 좋다고 견과류 먹듯이 틈틈이 드시는 분들이 있는데 정말 위험할 것 같아요.
네, 물론입니다. 또 잘 모르고 중복 섭취하는 영양소가 없는지도 확인해 봐야 하고요. 특히 해외 직구 영양제의 경우에는 고함량 제품이 많기 때문에 과다 섭취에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오늘도 정말 유익한 이야기 나눠봤네요. 자, 오늘은 이쯤에서 인사를 드려볼까요?
네, 그럼 다들 건강하시고요. 다음 시간까지 모두 안녕.
안녕.